2018 관악구 주민참여방송 청년이 그리는 관악.
겨울이 오기 전 초가을 날씨의 관악구청 앞. 오늘도 구청 앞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무슨 일일까요? 바로 관악구청 앞마당에서 진행되는 환경사랑 나눔장터입니다. 관악구 주민들이 집에서 잠자던 물건들, 바로 안 쓰던 물건들을 가져와서 싼 가격에 판매하는 장터인데요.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모여서 버리기엔 아까운 쓸만한 물건들을 싼 가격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와, 진짜 옷이 너무 예쁘고 좋네요. 저도 사고 싶은데요. 휘황찬란한 액세서리도 많아서 찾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관악구청 녹색환경과 직원입니다.
아, 네. 이 자리는 지금 어떤 자리인가요?
네, 지구 환경을 아끼는 합리적 소비를 위해 관악구민이 사용하던 물건의 거래를 통한 자원 재순환으로 열리는 행사입니다.
아, 여기 참여하신 분들의 반응은 어떠세요?
네, 판매자나 구매자들이 자원 절약을 실천하는 방법으로 많은 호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아, 예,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짜로 다니고 그냥 내일 모레 죽을지도 모르는데.
네, 그 소개 먼저 해주세요.
저는 관악구 신림동 복음 사는 임낙수입니다.
아, 지금 어떤 거 팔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주로 쓰던 물건을 많이 가지고 나왔고, 신발, 또 지주류라 하니 이게 우리 딸이 쓰던 저기 뭐야 스키보드를 이거만 팔았으면 대박인데 못 팔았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백들, 우리 딸내미가 쓰던 백들, 또 내 여동생이 쓰던 백, 이런 거 그냥 갖고 나와서
어,
집에서 쓰던 물건을 주로 갖고 나왔어요.
아, 이런 거 많이 나오셨어요?
여기는 시작할 때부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여태까지 나와서 한 번도 안 빠지고, 빠졌다면 비 오는 날 안 하니까 안 빠진 거고, 그 나머지는 이제 갖고 나왔는데, 참 여기를 안 나오면 제가 병이 나요.
음, 음,
전번에 비가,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밥까지 도시락까지 싸가지고 와서, 그러니까 즐거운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야, 나오는데 그거를 비가 와서 안 한다 그러면 병이 나는 거예요.
왜요? 응, 응. 아,
왜 그 즐거움이 그냥 없어지니까 그날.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내가 막 장사꾼이라서 막 뭐를 하나 막 무조건 팔아야 된다 그런 건 아니에요. 즐거움, 여기 나와서 뭐 손님들이 물어보면 얼마냐 대답도 하고 또 깎아주기도 하고.
또 여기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구청이든 어디든.
매주 했으면 좋겠어요. 손님들이 매주 안 하니까.
밖에 나가서 사기엔 부담스럽고 없이 살려닌 아쉬운 물건들이 참 많은데 이런 나눔장터가 있으니 싼 가격에 물건도 사고 이웃 간의 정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관악구 나눔장터 흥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눔장터 흥해라! 그럼 오늘의 청년이 그리는 방송 뿅!